나머지 정리 좀 한번 해볼까? 그래서 나머지 정리는 두 개 합친 거라고 생각하면 돼. 원래 이제 하나긴 한데, 그러니까 어떤 식을 내가 뭘로 놓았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온다, 이제 이렇게 나온 거지, 맞지? 근데 이제 얘가 알고 봤더니 항등식이야. 그러니까 이제 얘를 전개한 게 얘랑 똑같아. 그래서 아무거나 넣어도 돼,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까지는 됐어. 그래서 그거를 활용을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이제 얘도 이거를 이걸로 나눌 거야. 그러면은, 아이고. 그래서 그걸 좀 써보면 이거 더하기 이거를 내가 이걸로 놓았을 때 얼마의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와 이건데, 얘가 진짜로 전개하면 얘랑 똑같이 나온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얘가 항등식이야. 그래서 얘를 구할 수 있긴 하겠지만 나는 지금 걔 필요 없고 난 지금 나머지만 구할 거거든. 그러니까 항등식을 이용을 해서 난 얘만 살리면 돼. 그러니까 여기가 사라졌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여기를 곱하기 영으로 만들려고 내가 x에다 뭐 집어넣는 거야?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. 근데 항등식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랑 똑같겠지, 맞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거 빼기 일, 빼기 삼, 빼기 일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그때 나머지. 그러니까 이거는 뭘로 놓았을 때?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야 라고 바로 나오는 거야. 뭔 소리인지 좀 이해가 가냐 이거? 자, 다시 한 번만 해보면 얘도 마찬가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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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내가 뭘로 놓았을 때, 이걸로 놓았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가 나온다. 그러니까 일 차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뭐 일 차보다 낮은 상수항 이렇게 나올 거고, 그럼 나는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어? 그러니까 여기가 이 식에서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x에다 삼을 집어넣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로 놓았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으니까 여기를 영으로 만드는 삼을 양쪽에다 집어넣는 거야. 항등식이니까. 그럼 이거 빼기 이거 이렇게 나오지, 맞지? 그러면 얘는 x 빼기 삼으로 나눴을 때 이거의 나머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해가 가? 음. 얘도 한 번만 더 해보면은 얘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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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내가 이걸로 놓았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온다. 근데 나는 이 나머지만 알고 싶어. 그러니까 여기가 사라졌으면 좋겠어. 근데 항등식이니까 양쪽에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을 거라고. 왜냐면 여기가 곱하기 영이 돼서 사라지니까. 그러니까 항등식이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거가 내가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 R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이해가 가? 어. 그럼 이게 어디다 쓰냐? 방금 지금 요거가 이제 쓸모야, 쓸모. 그러니까 나는 이걸로 논았을 때 나머지가 바로 나오는 거야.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거든. 그러면 x 더하기 일로 논았을 때 나머지가 바로 나오거든. 얘도 마찬가지. 내가 x 빼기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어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검산식 써. 논았을 때 몫과 나머지 나온다. 그럼 거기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되지. 이해가 가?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뭘로 나누면, 내가 만약에 x 더하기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어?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돼. 내가 이걸로 논았을 때 나머지를 알고 싶어? 그럼 x에다 오를 집어넣으면 돼. 그러니까 이제 뭘로 논았을 때마다 나머지가 얼마가 나오지 내가 나머지를 바로바로 알아낼 수 있다고. 굳이 나누지 않더라도. 됐어. 그래서 이걸 계속 계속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느 한순간을 찾아내려고 계속 하거든. 그래서 그 순간이 언제냐면은 나머지가 영이 될 때. 그러면 그냥 뭐 곱하기 뭐 이렇게 끝나지, 맞지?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어, 노나 떨어지네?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건 인수분해야 라고 이제 쭉 넘어가는 거야, 이런 식으로. 뭔 말인지 이해가 가? 음. 또 마찬가지야. 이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래. 그러면 나눴어 를 우리가 이제 검산식으로 이렇게 쓰는 거 배웠고, 근데 여기 나머지가 여기가 오래요. 그 다음에 내 목적은 여기서 이제 a를 구하는 거지, 맞지? 그럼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야? 얘 구할 수도 있긴 한데 솔직히 필요 없어. 사라졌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얘가 곱하기 영이 되게 하기 위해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버리는 거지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인 거랑 여기 마이너스인 거랑 똑같은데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면 오 이렇게 나오지, 맞지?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렇게 나오지. 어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다. 뭐 이렇게 알아낼 수 있겠다. 됐어. 어, 그래서 이게 나머지 정리야. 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믿고 써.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온다. 그 검산식 쓰는 거 있지, 맞지? 앞에서 했던 거. 그래서 다 그걸로 하는 거야, 그걸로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활용하는 게 이제 이렇게도 나와요. 그럼 내가 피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놓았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 이렇게 나오지. 근데 또 이거를 x 빼기 삼으로 나눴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 이렇게 나와. 이게 몫이 다른 거라서 그냥 편의상 에이엑스, 비엑스 그냥 이렇게 한 거야. 근데 그 똑같은 피엑스를 내가 이걸로 놓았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가 나올 건데 이렇게 쓰면 안 돼. 왜냐면은 우리 실제로 나누기 해봤잖아.
내가 지금 뭘로 나누냐면 이 차식으로 나누고 있어. 그럼 실제로 논하면 이거 얘가 뭐 실제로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그러면 내가 나누다 보면은 이 차까지는 계속 나눌 수 있단 말이야. 이 차로 논하니까 이 차까지는 없앨 수 있어. 근데 이 차보다 좀 떨어지면은 내가 손댈 수 없고 걔네가 나머지가 나온다 그랬지. 그러니까 이 차로 나누면은 여기 나머지 자리가 뭘로 나와야 되냐면 일 차식으로 나와야 돼. 근데 이제 그거를 일 차식이라고 한글로 쓸 수는 없고, 그러니까 몇 x 더하기 얼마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됐어 이거? 음. 그래서 이제 내 목적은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적이다. 그래서 그러려면은 A랑 B를 구할 수 있는 식을 만들어야 된다. 어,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면, 그러면은 얘가 문제네, 얘가. 그러니까 얘가 사라졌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내가 x에다가 마이너스를 집어넣을 거야. 왜냐면 얘가 곱하기 영이 되면 얘가 다 곱하기 영 날아가 버리니까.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b라고 나와. 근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은 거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은 거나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은 거나 다, 똑, 다 똑같이 나와. 왜냐면 얘네 다 피엑스거든. 피엑스 똑같은 식이거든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넣으면 좋냐면 여기에 넣는 게 좀 더 편하겠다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여기에 곱하기 영 되면서 오 이렇게 되겠지, 맞지? 그래서 A, B 식이 이렇게 하나 더 나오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를 영으로 만들어 버릴 거야. 얘가 사라지면 좋으니까. 그럼 x에다 삼을 집어넣어. 그래서 삼을 집어넣으면은 삼 에이 더하기 b라고 나와. 근데 얘도 삼는 것도 얘도 삼는 것도 다 똑같이 나와야 돼. 그럼 여기다 삼 넣으면 여기가 곱하기 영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지, 맞지? 그러니까 에이비씨 이렇게 나와요. 이제 이거 연립해주면 돼. 그럼 빼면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고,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더하기 b에서 오가 돼야 되니까 b는 삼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그래서 내가 요 나머지가 이엑스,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 나온다 라고 이제 찾아낼 수 있지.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. 됐어. 음. 그래서 이게 나머지 정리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명했던 것 중에서 나머지 정리를 계속 써서 어느 한순간 찾은, 찾는다 그랬어. 그때가 이제 뭐냐면 나머지가 영이 될 때지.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 될 때를 인수정리라고 해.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 중에서 인수정리. 그때는 언제? 나머지가 영 나올 때. 그러니까 이거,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려면, 어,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거는 이걸로 논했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가 나온다 이건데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고 싶으니까 x에다 일을 다 집어넣었지, 맞지? 그랬더니 나머지가 영이 나와, 안 나와? 안 나와. 그럼 얘는 인수가 안 돼. 됐어. 그 다음에 똑같은 거 이걸로 논하고 싶대. 그럼 얼마의 몫과 나머지가 나올 거니까 그럼 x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를 영으로 만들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팔 빼기 십 했더니 그 나머지가 얘는 영 나와. 그러니까 얘는 논하 떨어지는 거야. 나머지가 없으니까 그냥 뭐 곱하기 뭐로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인수정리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얘가 인수라고. 그러니까 요 식 안에 얘가 곱하기로 들어간다고. 뭐 곱하기 뭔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얘가 삼 차면 얘가 일 차, 뭐 얘가 이 차 뭐 이렇게 나오겠지, 맞지? 그래서 얘가 인수가 된다고. 왜냐면 나머지가 영이라서 논하 떨어지니까. 그 다음에 이걸로 논했어. 그러니까 그 식도 이걸로 논했을 때 얼마의 몫과 나머지가 나올 건데 나머지가 뭔지 확인해서 x에다 일을 집어넣어. 그럼 여기다 다 일을 집어넣으면은 팔 더하기 십이 빼기 팔 빼기 십이. 그래서 그때 나머지가 영이라고 나오지, 맞지? 그러니까 얘도 나머지가 없어. 이렇게, 음, 이걸로 논했을 때. 그러니까 얘도 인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안에 얘도 곱하기로 들어가 있는 거야. 됐어, 이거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네가 인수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나머지, 나머지 정리랑 똑같은데 나머지가 영이 나왔을 때가 인수정리다. 인수정리. 얘가 가. 어. 그러니까 얘도 요걸로 나눴을 때, 그러니까 얘가, 어, 얘가 여기 인수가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보려면은 어, 이걸로 나머지 정리 돌리면 된다. 그래서 나머지가 영이 되나 안 되나 그거만 확인해 보면 된다. 그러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서 영 되나 안 되나. 마이너스 이십칠, 얘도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이십칠. 그러니까 영 되는 거 맞지? 어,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가 영이니까 뭐 곱하기 뭐로 그냥 끝나네? 그러니까 인수가 되네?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이해가 가? 음. 요게 인수정리야, 인수정리. 나머지 정리 중에서도 나머지가 영이 될 때가 인수정리. 그러면은 얘가 이걸로 논하 떨어진대. 그러니까 얘도 나머지 정리처럼 일단 검산식으로 이렇게 내가 식을 썼을 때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 나머지 자리가 영이라서 없어. 그리고 얘도 똑같이 항등식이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? 여기나 여기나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된다고. 그러니까 여기가 사라졌으면 좋겠으니까 사라졌, 사라지면 좋으니까 이를 양쪽에 대입하면 팔 빼기 십이 이가 영이다.
됐어, 이거? 음. 그럼 계산하면은 이에이는 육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이항시키고 하면 그러니까 a는 삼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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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팔이지, 팔, 팔. 그래서 a는 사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. 그러면 얘로 논아 떨어진다고. 나머지 안 나온다고. 그래서 밑에가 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. 됐어? 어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인수정리. 그래서 이게 나머지 정리에서 인수정리가 이어진다. 서로- 그래서 이제 규칙 지켜서 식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식 쓴 다음에 그다음 얘는 항등식을 기반을 하니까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굳이 나누지 않더라도 나머지를 구하는 게 나머지 정리고, 맞지? 그 다음에 그렇게 그 중에서 나머지가 영이어서 굳이 안 써도 되는 게 인수정리. 그러니까 나머지가 영이어서 그냥 뭐 곱하기 뭐로 끝나는 때가 인수정리. 그러니까 나머지가 영이어서 끝나 그냥 어, 뭐 곱하기 뭐로 끝나는 거. 음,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. 음. 그래서 잘 정리하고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체크해서 질문하세요. 그 다음에 이거 문제 풀 때 아직은 이게 처음 푸는 거니까 해설지 보면서 지금 내가 하는 게 맞나 틀리나 보면서 해도 되긴 해. 근데 점점 이제 그거 없이 니네가 풀 수 있게 돼야 돼. 어, 물론 당연히 연습 계속하게 문제는 주긴 줄 건데 그래도 이런 책 풀 때는 처음에는 좀 보면서 해도 된다. 음. 과정이 좀 이해 안 되는 거는 꼭 질문하세요.